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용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G80 그리고 GV80 제네시스 라인을 좀 알아볼 건데요. 영상 보시다가 아, 견적 좋다 또는 뭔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저희 채널톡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G80 2.5 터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2륜 차량입니다. 예, 후륜 차량이죠. 거기에 뭐 화이트, 블랙 뭐 여러 가지 색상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옵션은 깔끔하게 popular 패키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극강 가성비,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차량이죠. 그래서 차량가가 6,260만 원이고요. 48개월 기준으로 볼게요. 60개월은 따로 문의 주세요. 48개월 무선납 하신다라고 하시면 99만 원, 48개월에 40% 보증금 하신다 86만 원이고요. 40%는 한 2,500 정도 돼요. 자, 그리고 40% 정도를 선납으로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41만 원 정도의 이 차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장기 렌트 견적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자동차세, 취득세, 그리고 온갖 세금, 거기에 보험료, 할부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외에는 유류값만 더 추가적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제가 보면은 2.5 터보에다가 그냥 popular 넣고 타잖아요. 그러면은 520i 그런 거보다 훨씬 더 만족도가 높으실 거예요. 벤츠도 똑같아요. 이 200 타느니 정말로 그냥 제네시스 이렇게 타시는 게 훨씬 좋다. 저희 영상도 있습니다. G80 영상 곧 올라올 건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후륜은 정말 별로 안 좋아하고 사륜, 네, 저처럼 사륜을 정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다 똑같은데 사륜은 차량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차량가액이 6,540만 원이고요. 48개월 무선납 기준 103만 원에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보증금 40% 2,600 정도 넣으시겠다라고 하시면 89만 원, 선납으로 하시겠다라고 하시면은 42만 9천 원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 큰 차이가 아니다 보니까 사륜 타시는 게 좋아요. 더 안전하고. 근데 간혹가다 댓글에 이제 보면은 차는 후륜이지 차도 모르는 새끼 말하면서 하는 분도 있는데 차는 사륜입니다, 여러분들. 예, 고급차는 사륜 타시는 게 더 안전하다. G80 같은 경우는요, 지금 발주 넣으면은 한 2달 정도가 걸려요. 그래서 요렇게 좀 미리 발주 넣는 곳들을 이용하시면은 좀 더 빠르게 이용 가능하시니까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G80은 4월 초에 발주가 들어갔어요. 그렇다 보니까 빠르면은 뭐 5월 말 아니면은 6월 달 중순 정도면 나올 것 같다. 자, GV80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거는요, 두 가지입니다. 일단 2.5 터보부터 볼게요. 2.5 터보는 4륜에 6인승짜리고요. 22인치 휠, 그 다음에 시그니처 2, Popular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convenience 패키지, 뱅앤올룹 사운드 패키지, 빌트인 패키지, 거의 풀옵이죠. 네, 풀옵션 9,460만 원짜리 차량이고요. 48개월 기준으로 무선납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138만 원, 그리고 48개월 기준 30% 보증금 하시겠다 하면은 2,800 정도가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123만 원 나오고요. 선납으로 하시겠다라고 하시면은 71만 원이 나옵니다. 근데 사실 좀 옵션이 좀 과하긴 해요. 제가 봤을 때는 GV80은 그냥 한 8천만 원 중반대에 깔아놓고 가는 게 좋긴 한데, 어쨌든 요새 차가 별로 없다 보니까 GV80이 즉시 출고 가능한 기준으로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오늘 GV80 같은 경우는 어차피 발주 넣어도 여러분들 한 달이면 나와요. 한 달이면 나오기 때문에 아, 저 정도 금액이면은 이 정도 금액 나오는구나 정도로 보시면 돼요. 옵션은 이렇게 많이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GV80 3.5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4륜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에다가 Popular 패키지, 그리고 빌트인 캠 패키지 해가지고 정말 알짜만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8,900만 원이 나와요. 48개월 무선납한다 라고 하시면은 144만 원이 나오고요. 그리고 48개월 40% 보증금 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125만 원, 그리고 48개월에 선수금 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61만 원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2.5가 차값은 더 비싼데 3.5가 더 비싸게 나오기는 하죠. 예, 왜냐면은 장가 차이도 있어요. 고성능 차 같은 경우는 뭐 6개통이라 해봤자 고성능은 아니지만 어쨌든 선호도를 따지면 2.5가 훨씬 많다 보니까 장가가 높습니다. 예, 그래서 장가 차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지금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당장 나갈 수 있는 차는 별로 없어요. G80 같은 경우는 특히나 그렇고, GV80은 뭐 한 달밖에 안 걸리니까 그냥 발주 넣으시면 되는데, 오늘 말씀드리는 장기 렌트 상품들은 전부 다 그냥 가이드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렌미인의 김태용 대표였고요. 더 좋은 정보로 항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